설교 제목이 네 개, 다섯 개 되겠죠. 뭐 그 앞에 거보다는 우리 한 달 안에 뭐 한 달 달포도 좋고, 근자에 와서 설교 제목이 기억나는 게 있습니까? 우리 이영석 교사님부터.
앞전 하나님, 아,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예? 아멘. 예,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예. 또 권정수 사모님.
하나님, 하나님 손에 잘 잡혔을 때.
예, 하나님의 손에 잡혔을 때, 그 뒤에 거지요. 또 다른 분은 갈수록 어렵다. <laughs>
시대를 바꾸는 기도 이분의
예, 예, 예. 시대를 바꾸는 기도. 강권사님 기억나는 것입니까? <clears throat> 자, 최고의 은혜가 뭔데? 아멘. 또 그 앞에 그 혹 기억납니까? 맥추 감사주일이죠. 감사와 최고의 축복. 또 기억나는 것입니까? 서밋으로 가는 길. 예. 그리고 주님과 더불어 누리는 제자. 뭐 대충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강단에 말씀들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들을 우리가 막 지나가시니까 끝이다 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굳게 붙잡고 좀 기도하면서 우리가 항상 그 말씀이 지나간 말씀이지만 제목이라도 그 요점 요점이 우리 머릿속에 좀 남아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말씀 붙잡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 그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이 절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 이천 년 전에도 이런 말씀들이 우리 시골에 가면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해요. 어, 저는 우리 아버님이 그래 말씀하는 걸 어릴 때 뭐 그럴까 처음에 안 믿는데 그렇더라고요. 자, 이 절에 보니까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저녁 노을이 빨갛게 되면 그 다음날 날이 어떻다고요? 맑고 좋다. 예, 틀림없습니다. 이거요.
야, 이거는 일기예보, 이거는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삼 절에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아침에 막 특별히 막 보기 좋고 벌겋게 그러면 구름이 많이 끼고 그날 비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거를 근데 성경에 있어요. 성경에 예수님이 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옛날에는 뭐 일기예보 이런 게 과학적으로 안 되잖아요. 이제 하루하루 그렇게 지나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왜 했을까요? 자, 너희가 날씨는 그러십니다. 삼 절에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시대에 지금 이 시대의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이 시대가 이 시대가 지금 영적 진단이 돼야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다 봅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영적 상태가 어떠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뭐 가짜다 그럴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아요. 왜? 오 년 전에 칠 년 전에 논문이 그대로 재현됐는데 이 바이러스 때문에 <clears throat> 돼지 뭐, 뭐 바이러스, 뭐 독감, 뭐, 뭐, 그 뭡니까, 뭐 조류 독감 이런 게 전부요. 우리에게 쉽게 접근, 우리에게는 잘 오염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에게 오염되도록 인간이 바이러스를 만드는 거라. 이번에 그 장, 중국의 장 뭐지? 내가 적어놨는데 그, 그 여자 박사가 미국의 뭐 세계 재벌 그 사람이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가지고 이거를 개발하도록 그거를 중국 우한에서 그거를 딱 개발하고는 이 사람이 나발 불고 하니까 이 사람은 도망나서 미국으로 지금 망명 가 있고 지금 중국에는 우한 그 바이러스 그 센터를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없애버렸어요. 자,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럼 왜 그럴까? 이게 전부 프리메이슨. <clears throat> 이거를 일루미나티라 그럽니다.
유목사님이 왜 삼 단체, 삼 단체 말씀을 왜 많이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그냥 대충 넘어갈 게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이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날이 붉으면 아, 비 오겠구나, 그거를 알면서 시대를 왜 영적으로 진단하지 못하느냐. 그게 창세기 육 장이에요. 창세기 삼 장 문제, 네가 하나님이다. 인간이 하나님이다. 하나님 떠난 인간이 하나님 모르고 네가 하나님이다. 뉴에이지. 창세기 육 장이 뭡니까? 네피림입니다. 완전히 타락, 타락 문화로. 이러면서 심각한 영적 문제 가지고 무조건 성공하면 됩니까? 바벨탑이 뭡니까? 십일 장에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다 무너져. 개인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다 무너지는 거라. 이런 우리가 그럼 왜 그럴까? 말세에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그 많은 말씀 있지만은 삼 절에 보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clears throat> 삼 절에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조용히 와서 이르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게 물을까? 예수님이 사 절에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자, 미혹의 영이 있습니다. 오 절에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뭐요? 내가 그리스도다. 이 가짜 그리스도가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이단의 특징입니다. 가짜 그리스도. 성경 잘 보세요. 지금 이단의 특징이 뭐냐? 그 교주가 내가 그리스도라. 내가 지금 그 이미 그 사람은 고인 돼버린데 안상홍 죽었죠. 하나님의 교회. 그런데 그 사람이 오늘 이 시대는 내가 성령이다. 정신 돌은 사람이에요. 지금 또 뭐, 뭐 신천지 뭐 그쪽에도 뭐 전부 예수님 자리에다가 자기를 떠안잖아요. 이게 이단의 특징입니다. 유다서 일 장에 보면 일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 은혜를 새겨버리고 그리스도를 부인합니다. 이단의 특징입니다. 요한 일서에 몇 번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자, 마지막 때가 되면은 난리 소문이 막 일어납니다. 육 절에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보십시오. 뭐합니까? 대적합니다. 지금 미국, 중국 지금 뭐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힘없는 사람이 이제 엎어치기 당하는 거라. 싸움질을 하면 일 대일로 싸우면 뭡니까? 힘없는 사람이 박살나는 겁니다. 지금 누가 힘이 있는지 없는지 그건 하나님 아시겠고. 칠 절에 중요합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뭐요? 나라를 뭐합니까? 대적합니다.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그곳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지금 느닷없이 지진이 많으니까 중국에는 지금 또 지진 또 일어나고 홍수 일어나고, 아, 똑같아. 반을 딱 나눴는데 인구는 더 적은데 북한의 땅은 더 넓어요. 그런데 북한이 왜 그리 배가 고픕니까? 하나님 없다는 사람 진짜 기근입니다. 재앙입니다. 지진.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랬습니다. 구 절에 오늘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일입니다. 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뭐요? 복음 전하고 예수 이름을 전하는 거 얼마나 마귀가 이 배가 아파가 싫어가지고 싫어하는지 순교자도 일어납니다. 그래가지고 십 절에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 미워하게 했으며, 지금 우리나라 법을 바꿔가지고 지금 뭐 뭡니까 뭐, 뭐, 뭐 차별법, 뭐, 뭐 금지법, 뭐 동성연애, 이거 완전히 하나님 성경하고 역행을 하는 거거든요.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성경 기록 다 되십니다. 자, 십삼 절의 결론입니다. 사실은 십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 제가 이 십삼 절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 이게 뭡니까? 일심, 전심, 지속. 여러분들 오직 그리스도 답을 내고 일심전심 지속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세의 마지막 때에 인자가, 인자가 인자를 믿음을 보겠느냐? 오늘 우리가 십삼 절을 굳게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일심전심 지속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간 없기 때문에 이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한다 그러십니다. 여러분들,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나타납니다. 표적도 나타납니다. 이적이 일어납니다. 병자도 낫습니다. 그러면 거의 다 능력이 첫째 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가 첫째 돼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직이 안 되면 마지막에 다 무너집니다. 저는 우리 다락방 이게 메시지가요, 너무 감사한 거지요. 따라합니다. 오직. 오직이 안 되면요, 막 능력 나타나면은 막 환자 병이 나았다, 막 치유 역사, 이것도 첫째는 아닙니다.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예수 믿고 예수님 능력으로 예수님이 치유도 하셨습니다. 능력도 나타났습니다. 안전병이 일어난 게 그게 그렇게 대수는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 답이 나와야 됩니다. 아멘. 이거는 진짜 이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 오직이 안 되면 전부 능력 나타나면은 다 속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옆에 저쪽에 교회에서 막 바로 옆에 뭐 포도나무지 저 막 안전병이 일어났다 소문나버리면 우리 교회 한 반수 이상 안 가겠나 싶어. 모르겠어요. 그거는 막 안 갈 사람 많겠지만은 가짜들은 다 가겠지. 암이 나탄다 그러면 막 우 모입니다. 우리 다락방도 많이 움직여요. 성경 잘 보세요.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이 미혹의 영이 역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시간이 많이 갔고요. 오늘 비도 많이 오고. 자, 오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결론이 오직입니다. 이게 돼야, 오직이 돼야 일심전심 지속할 수 있어요. 다락방은 했다가 안 했다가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여기에 일심전심 지속. 너무 중요한 말씀을 오늘 붙잡고 응답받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기도합시다. 우리 여태껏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들 뭐 한, 한 달 조금 넘는데 그 앞에도 메시지가 있지만은 제목이라도 잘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물론 오늘 준 메시지 다 있어. 제가 뭐 이메일로 보낼 거 다 보냈는데 내일 모레 주일날은 이제 시원하게 하는 사람이 되라 <laughs> 하는 그런 말씀을 주세요. 시원케 하는 사람. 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십니까? 주님과 더불어 누립니다. 아멘? 이 누림. 주님과 더불어 누림. 서밋의 길, 감사의 최고의 축복, 최고의 은혜가 뭐냐? 십자가. 비밀입니다. 십자가 모르면 안 됩니다. 특별히 고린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로, 십자가에 관한 말씀은 능력입니다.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작은 돌멩이 하나도 하나님 앞에 주의 이름으로 쓰임받으면 이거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고 시대를 바꾸는 그런 역사를 하고, 그래서 우리는 시대를 바꾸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영적 흐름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삼 단체가 얼마나 악랄하게 지금 역사가 마지막 사탄이 발악을 해요. 요한계시록 읽어보니까 딱 맞는 거 있죠. 성경 그대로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 싸움을 하는 기도입니다. 아멘. 자, 오늘 여기까지만 우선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메시지 제목을 좀 잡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 지금 바이러스 이게 지금 올 가을에는 더 세고 더 감당치 못할 바이러스가 또 나온다라고 말해요. 말한다는 것은 그거를 조종하는 놈들이 있다는 말이에요.
지금 뭐 바이러스 이게 오 년, 칠 년 전에 논문에 다 나왔어요. 영화도 나왔어요. 지금 해외 영화 다 나왔어요. 몇 년 전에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전에 나도 슬쩍 봤어요. 그 끝까지는 안 봤는데 영화에 이거 바이러스 때문에 막 감염돼 가지고 딱 영화에 나오는 그대로 지금 재현되고 있습니다. 논문이 다 나왔어요. 논문 나오는데 그대로 지금 되어집니다. 이 우연한 게 아닙니다. 어, 어쩌다 보니까 감기 걸린네. 이게 아니라니까. 요것들이 딱 단체가 조직적으로 의도적으로 했다니까요. 그, 이거 매스컴이 다 잡혀가지고 매스컴이 안 나오잖아요. 미국에도 매스컴, 그 에이비씨 방송에는 안 나옵니다. 공중파는 전부 이 사탄이 언론을 다 잡았습니다. 우리나라도 맞는 것도 많겠지만 우리나라 언론도요, 엄밀히 뭐, 뭐 되어지는 거 지금 뉴스 안 나옵니다. 엄목사님 보고 내가 좀 한번 보라 그러는데요. 지금 <clears throat> 미국의 아이들이요, 일 년에 십만 명이 유괴되고 사라져 버립니다. 우리나라의 아이들이 일 년에 한 이만 명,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미국은 지금 하루에 천 명씩, 전체 토탈 지금 사백오십만이 죽었어요. 바이러스 때문에. 아, 사백오십만이 감염됐나? 십만 명이 죽고, 하여튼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십만 명이 죽었지 아마. 십만 명. 미국이 지금 일 차, 이 차 전쟁 때보다도 사람 더 많이 죽었어요. 육이오 사변, 베트남 전쟁 때보다는 사람 지금 더 많이 죽고 있다니까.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게 미국이 지금 총긴장 텐션 상태입니다. 자, 이런 일이 왜 일어날까? 정말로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답 안 얻으면요, 진짜 갈등 생기고 혼란스럽고, 이거는 뭐 완전히 이거 진짜 너무 너무합니다. 지금 제가 잠깐 봤는데 그게 사실인지는 몰라도 미국의 그 지하, 이게 지하, 지하 땅굴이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북한에서 땅굴은 저 아무것도 안 해요. 프리메이슨들이 이 땅굴을 파가지고 도시에서 아이들이 완전히 유괴돼가지고 없어져 버렸는데 전혀 일 퍼센트도 못 찾습니다. 못 찾습니다. 못된 짓거리를 하고 그 아이들 데리고 다섯 살부터 열세 살, 열네 살 그 어린 아이들을, 소녀 아이들을 공포를 심어가지고 그 피를 빼가지고 뭐, 뭐, 뭐 마약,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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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에 뭐 좋은 뭐 약을 만든다나 하여튼 뭐, 뭐 제가 얼른 들었는데 이게 참 뭐 돈 벌기 위고 여기에 지금 영상으로 나가는데 뭐 그 사람 말에 의하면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진짜 다행이에요. 힐러리, 오바마 이런 사람들이 여기입니다. 일루미나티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뭐뭐도 여기 있고, 그 사람 말에 의하면 제가 개인 거론을 못 하겠어요. 오, 그 힐러리 그래 얼마나 이 지하 땅굴에서 엄목사님 좀 알고 있더라고요. 이야, 미국이요, 미국이 아닙니다. 지금 영적 문제 심각합니다. 우리나라 일 년에 아이들이 없어지는 아이들이 한 이만 명인데 전혀 못 찾습니다. 아, 아, 뭐 찾을 수가 없어요. 전부 이렇게 농락당하고 인체 그 뭡니까 의학 생명공학 실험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 사람 말에 의하면 어디까지 만드냐. 그래 안 하고 일 년에 십만 명이나 아이들이 왜 없어지는데 미국에. 우리나라에 이만 명의 일 년에 아이들이 전혀 어디 가서 사는 것도 아니야. 하여튼 뭐 그, 그, 이 지금 프리메이슨 저게 저거 흑암을 꼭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앞으로 어떤 세상에 사는지 지금 벌써 가면 갈수록 심각합니다. 미국이 이제는 조금 그걸 알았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에프비아이, 씨아이디가 지금 어느 정도 알고는 그 땅굴을 지금 파헤치고 폭발시키기 야단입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어떤 도시는 막 갑자기 지진이 좀 일어나고 왜? 미국 경찰들이 내려가가지고 그걸 폭발시킨다. 자, 요 정도만 하고 오늘 우리가 영적 싸움에 기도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전쟁 때보다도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도 육이오 사변 때보다도 월남전선 때보다, 월남전쟁 때보다도 지금 더 많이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잘못이냐, 이건 탓할 게 아니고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결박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주님이 얼마나 안타까우면 너희들이 아침에 날이 붉으면 어, 아 오늘 날이 흐리겠구나, 저녁에 날이 붉으면 아, 내일 어, 날씨가 좋겠구나, 그거는 알면서 지금 시대의 흐름을 왜 모르고 있냐. 주님이 얼마나 책망하란 말이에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데 곳곳이 기근이 나고 그게 이제 재난의 시작인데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이 성경입니다. 주님이 미리 말씀 다 하셨어요. 그 미움 안 받으려고 다락방 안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많아요.
그럼 안 할 사람은 어쩔 수 없고, 미움을 받아도 오직 그리스도 할 사람은 주님 오실 때까지 하실 사람은 계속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말세 때에 있으면 말세 때에 이제 거짓 신자들이 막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그걸 보고 우리가 뭐 왜 저런 할 필요가 없어요. 성경입니다. 성경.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영적 결박기도, 영적 싸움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